네, 아, 제가 요스바니를 한 손으로, 아니 두 손가락으로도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 바로 집에서부터 갖고 오락기.
Again, again.
연습할 시간 줄 거야 내가. 아, 히트, 히트, 히트.
Ah, the, ah, receive.
패스. 이민규 왼쪽으로 송명근. 자, 송명근 아, 서브득점. 아, 당근 명근 송명근 육십삼 퍼센트.
안녕하세요. 오케이저축은행 감독 송명근입니다.
네, 아,
<laughs> 레프트 먼저 선정해 보겠습니다.
레프트. 네.
정지석 선수. 일단 요즘 모든 이슈거리가 되어 있고 모두들 탐력여하는 선수 정지석 선수.
적어주세요. 정지석 선수. 와.
아, 일단 철우 형이 블로킹 면에서 너무 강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으로도 상대방을 좀 위협적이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철우 형을 뽑았습니다.
어. 네. 아.
오늘의 주인공 송명근 선수입니다.
민규가 또 좋은 선수들 속에서 토스를 하게 되면은 또 민규의 기량이 좀 더 눈에 띄게 많이 보일 테고 또 팀을 잘 이끌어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민규를 뽑았습니다.
음. 어. 어.
잘해요. 네, 잘하는 거 모두가 알고 계시고 미들블로커로서 한 자리를 맡아준다면은 또 자기뿐만 아니라 그 옆에 그 이상까지 커버를 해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뽑았습니다.
음. 음. 네.
어. 대표팀에서도 같이 이제 외국 나가서도 시합을 해봤는데 이제 외국 선수들한테도 높이도 밀리지도 않고 또 키 큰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스피드가 떨어지지도 않고 센스가 떨어지지도 않고 해가지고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김재희 선수를 어, 제일 고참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많이 소리 지르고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서 제가 아, 나도 저런 선배가 됐으면은 아, 돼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도 존경하고 있어요.
음.
어. 철우 형으로 가겠어요. 아, 철우.
어.
네.
은퇴한 선수도 괜찮아요. 신진식, 뭐 김세진도 괜찮습니다.
아니요. 너무, 너무 옛날까지 내려가는 것 같아요.